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동안 여러분들이 공부한 명상에 대해서 좀 더 기본적인 것을 설명해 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앉는 자세와 그리고 걷기 명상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앉는 자세는 지금 앉는 것처럼 책상다리라고 그러죠. 책상다리. 평좌입니다. 평좌. 다리가 접히거나 고이지 않게 이렇게 나란히 앞뒤로 왼발과 오른발을 놓는 자세. 이것을 평좌라고 그러죠. 가부좌란 말 들어보셨죠? 가부좌에는 반가부좌와 결가부좌가 있습니다. 반가부좌는 오른발이나 왼발을 한쪽 허벅지에 올려놓는 것을 반가부좌라고 합니다. 이렇게 올려놓는 방법, 또는 왼발을 오른발 위에 올려놓는 방법. 이 둘 중에 본인이 앉아봐서 좌우 평형이 균형이 잡히는 자세가 자기 자신의 자세가 되겠습니다. 결가부좌는 두 발을 양쪽 허벅지에 동시에 올리되 양무릎이 바닥에 닿아야 됩니다. 근데 이것은 오랫동안 수련해 보지 않은 분들은 이 자세가 매우 힘들고 불편합니다. 그리고 균형을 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결가부좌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쉽게 명상하는 분들을 위해서는 권하지 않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평좌나 반가부좌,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죠. 그리고 두 손은 손바닥을 위로 하늘을 향해서 무릎 위에 올려놓고 엄지와 검지를 약간 맞닿는 이러한 자세와 두 손을 포개서 발 위에 올려놓는 자세, 왼손을 올려도 좋고 오른손을 위로 포개도 좋습니다. 그것도 여러분이 편한 자세가 여러분의 자세입니다. 무릎 위로 올려놓거나 무릎 위에, 발 위에 포개거나, 그것은 여러분이 선택하실 사항입니다. 어느 것이 옳고 그른 그러한 자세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자세를 반듯하게 하고 허리와 목과 어깨를 쭉 곧추 세웠다가 탕 내려놓으시면 편안하게 어깨와 목에 긴장이 풀리는 자세로 반듯하게 앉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자세에서 눈을 살며시 배꼽을 향해서 내려보십시오. 그러면 코가 약간 배꼽을 향하는 기분. 앞에서 보면은 제 눈이 반개 내지는 거의 감은 것처럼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시선은 대체로 전방 50cm 전후에서 자연스럽게 떨어뜨려집니다. 이것을 반개하는, 눈을 반개했다, 반쯤 감았다, 반개하는 자세라고 하죠. 눈을 감기가 싫거나 눈 감기가 어려운 분은 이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나 대체로는 이 상태에서 눈을 살며시 감아서 호흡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앉는 기본 자세에 대해서 한 번 더 보강을 해 드렸고요. 이제부터 걷기 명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시범과 함께 실제적으로 각 단계별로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 끝나기 전에 전체적으로 1단계, 2단계, 3단계로 걷는 모습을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걷기 명상은 집중하는 데 매우 유용한 명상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앉기 명상보다 걷기 명상이 훨씬 더 배우기가 쉽고 집중하기가 편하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걷기 명상을 통해서 집중과 관찰이 매우 증장되는 그러한 보고들이 많습니다. 2600년 전 붓다께서도 항상 앉기 명상과 걷기 명상을 균등하게 하셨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걷기 명상이 매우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걷기 명상은 실제로 걸으실 때에 활용할 때는 두 번의 걸음에 들이마시고 두 번의 걸음에 내쉬는 호흡과 병행해서 걸어보시면 걸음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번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걷기 명상을 단계적으로 배워보시겠습니다. 걷기 명상에서 처음에 목표를 향해서 반듯하게 섭니다. 두 손을 가지런히 모아서 앞으로 하고 어느 목표 지점까지 걷겠다는 목표 지점을 우선 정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그 목표 지점까지 가서 멈추고 되돌아오겠다는 계획을 우선 세우셔야 되겠죠. 그래서 자세는 이와 같이 그대로 걸음을 떼어놓기 시작합니다. 네, 간단하게 목표 지점까지 가서 멈추고 돌아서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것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자, 편의상 걷기 명상은 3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왼발, 오른발을 분명히 느끼면서 걷습니다. 왼발, 오른발. 발바닥이 지면에 닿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차리면서 보통 걸음으로 걷습니다. 2단계는 옆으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올림, 내려놓음, 들어올림, 내려놓음.
즉 걸음이 2단계에서는 듬과 놓음이 분명하게 느껴지도록 발걸음을 딛습니다. 1단계보다는 살짝 천천히 걷게 되시겠죠. 듬, 놓음을 분명히 느끼면서 걸으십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이제는 3단계. 3단계는 어떻게 될까요? 옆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듬, 밈, 놓음, 듬, 밈, 놓음, 듬, 밈, 놓음. 이렇게 3단계로 걸음이 걸어지는군요. 듬과 놓음 하면은 제자리 걸음이 되겠지만 들어올림, 내밈, 내려놓음, 들어올림, 내밈, 내려놓음. 이렇게 걸음은 3단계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단계로 갈수록 처음보다는 훨씬 더 천천히 걸어지게 되겠군요. 두 손을 모으는 이유는 오직 발걸음에 집중하기 위해서, 가장 현저하게 움직이는 발걸음에 집중하려면 손이 보통처럼 흔들리면은 집중이 분산이 되겠죠. 오직 걸음에 집중하기 위해서 두 손을 모으는 겁니다. 물론 뒤로 맞잡을 수도 있습니다. 걷기 명상을 오래 하다 보면 앞으로 오는 게 손이나 어깨가 결리게 될 때는 살며시 풀어서 뒤로 뒷짐을 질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는 앞으로 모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시선은 어디에 두느냐? 자신의 키 정도의 앞 지면을 향해서 자연스럽게 시선을 떨어뜨립니다. 즉 1.5m에서 2m 정도 전방에 시선을 띄고 걷습니다. 이렇게 발걸음을 보는 게 아니고 시선은 자연스럽게 1, 2m 앞에 지면에 떨어뜨리십시오. 두 발의 넓이는 어깨 넓이보다는 약간 좁게, 그러나 11자 형태로 걷는 게 균형을 잡는 데 좋으실 겁니다. 일자로 걸어버리면 흔들 흔들 중심을 잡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일자로 걷는 것보다는 11자로 걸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폭의 크기는 어떤 것인가? 물론 1단계 때는 신경을 쓰실 필요 없습니다. 평상시 보폭으로 걸으셔도 좋습니다. 이 정도 걸어도 아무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러나 2단계부터는 1족장 정도의 보폭, 자신의 발 크기 정도만 앞으로 내밀어서 걸으시면 균형 잡고 관찰을 잘 할 수 있는 보폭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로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약 10분 정도, 한 3, 4분씩 할애해서 각 단계마다 발걸음을 잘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훌륭한 걷기 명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3단계까지 걷기 명상을 한번 각자 해보시고 목표 지점에 도달하면은 멈추겠다는 의도를 한번 알아차린 후에 멈춰 보십시오. 그리고 돌겠다는 의도를 관찰하신 후에 한 걸음 한 걸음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다시 전면을 향해서 어느 지점까지 가겠다는 의도를 확립한 후에 다시 걸어보십니다. 한번 해보시겠습니까?